대림 제이 주간 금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 대전교구 주교좌 대흥동 성당 이은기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이 세대를 무엇에 비기랴? 장터에 앉아 서로 부르며 이렇게 말하는 아이들과 같다. 우리가 피리를 불어주어도 너희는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을 하여도 너희는 가슴을 치지 않았다. 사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자 저자는 마귀가 들렸다 하고 말한다. 그런데 사람의 아들이 와서 먹고 마시자 보라, 저자는 목보요 술꾼이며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다 하고 말한다. 그러나 지혜가 옳다는 것은 그 지혜가 이룬 일로 드러났다.
찬미 예수님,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은 한 남녀가 결혼을 하기 전에 우선 동거를 하고 결정해 보겠다는 생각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전에 예능 프로그램을 보다가 연예인들이 동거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동거를 찬성하는 쪽은 결혼을 한 뒤에 서로 맞지 않아 이혼을 하는 것보다야 미리 동거해서 서로를 알고 안 맞으면 미리 헤어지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에 반대하는 쪽은 어떻게 다 알고 결혼하냐고, 모르니까 결혼하지라는 결혼하신 분들의 경험담을 말하면서 두 남녀가 함께 살아간다는 것은 서로의 톱니바퀴가 딱 맞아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 톱니가 맞지 않을지라도 서로 지지고 볶고 하면서 톱니를 갈고 닦아 서로가 서로에게 맞추어 나가고 조금 삐그덕 거릴지라도 함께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전 가톨릭 교리를 빼고 생각하더라도 결혼 전에 동거를 하겠다는 생각이 상대방을 내가 바라는 이상형적인 배우자에 대한 체크리스트로 하나하나 체크해 나가면서 거기에서 일정 이상 벗어나면 언제든지 내칠 수 있다는 느낌이 들어 동의할 수 없습니다. 과연 내 체크리스트를 모두 통과하는 이상형이 있을까요?
이제 오늘 복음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오늘 세례자 요한과 예수님을 거부하는 사람들에게는 이상적인 메시아에 대한 체크리스트가 있던 것 같습니다. 메시아는 이래야 한다, 저래야 한다는 체크리스트에 요한도 예수님도 맞지 않았기 때문에 거부하는 것이지요. 조금 웃기지 않나요? 내가 바라는 체크리스트에 맞지 않으면 하느님의 아들도 거부하겠다는 것이니까요. 우리도 오늘 예수님을 거부하는 사람들처럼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상적인 하느님에 대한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두었을지도 모릅니다. 하느님께서는 이래야만 하셔 라면서 하느님을 그 틀에 맞춥니다. 아마 그 체크리스트의 맨 위에는 나한테 잘해주는 하느님이 있지는 않나요? 그런데 혹여나 내가 만든 그 기준에서 하느님께서 어긋나면 어떻게 됩니까? 아마 하느님을 거부하고 부정하며 떠나게 되진 않을까 걱정됩니다. 그런데 생각해 봅시다. 인간인 내가 만든 체크리스트에 딱 들어맞는 하느님이 정말 하느님이실까요? 인간을 창조하신 하느님이 인간의 기준에 맞아야 할까요? 내 체크리스트에 맞는 하느님은 내가 만들어낸 하느님일 뿐입니다. 진짜 하느님이 아닌 우상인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바람은 불고 싶은 대로 분다 라고 하신 것과 같이 하느님께서는 우리 손에 잡히지 않고 그분의 계획에 따라 불고 싶은 대로 부십니다. 물론 내가 바라는 하느님의 모습을, 나에게 잘해주는 하느님을 포기하는 것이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내가 바라는 하느님을 만나려고 사는 신앙생활에서 내가 하느님이 바라는 사람이 되기 위한 삶으로 옮아가는 과정이 우리 신앙의 여정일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멍에를 짊어지는 것이니까요. 한번 지금 나는 내가 바라는 하느님을 만나려고 하는지 아니면 내가 하느님이 바라는 사람이 되려고 하는지를 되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을 따르는 이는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 대전교구 주교좌 대흥동 성당 이은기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이은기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